둘째로 나라가 해야 될 일이 질서 유지입니다. 사람들이 모여 살면 사람들의 욕망이 다 다르죠. 그리고 내가 조금 더 갖고 싶잖아요, 솔직히. 조금 덜 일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합리적인 규칙을 정하고 그 규칙을 어겨서 이익 볼 수 없고 규칙을 지킨다고 손해 보지 않는 그런 상식적인 세상, 모두가 억울하지 않는 그런 세상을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언제 뭐 남의 거를 탐했습니까? 남들보다 덜 일하면서 더 많이 가지려고 했습니까? 그런 정상적인 사회라 해야 되는데, 그런 정상적인 사회를 만들어 유지하는 게 국가의 책임인데 이 나라는 좀 이상해졌어요. 많이 훔칠수록 더 보호받아요. 힘이 세면은 예외예요. 대통령 부인은 주가를 조작해서 떼돈을 벌어도 수사를 받지 않아요. 이게 옳은 나라입니까? 주식시장 가보면 맨날 주가 조작해요. 주가 조작을 하니 거기다 어떻게 믿고 주식을 사겠어요? 내가 분명히 살찐 암소라고 해가지고 비싸게 주고 사놨는데 이게 송아지를 낳았더니 그 송아지 주인이 딴 사람이랍니다. 그거 어떻게 믿고 암소를 사겠어요? 우량주라고 사놨더니 물적 분할인지 무슨 자회사인지 희한 해괴한 기법을 동원해가지고 무슨 인수합병 이런 거 이상하게 해가지고 갑자기 암소가 아니라 염소를 만들어놨어요. 송아지 낳아가지고 뺏어가요. 이러니 어떻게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해외로 탈출하죠. 국장 탈출은 지능순 이러면서 해외로 다 나가버리잖아요. 그리고 남북이 쓸데없이 불필요하게 긴장을 조성하니까 강대강으로 대치해서 전쟁 날 것 같으니까 해외 투자자들이 투자합니까? 안 하죠. 이런 비정상적인 사회를 우리가 방치하면 그 비정상을 통해서 이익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은 세상으로 되돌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나고 기회가 공정하고 성장의 기회와 성장의 결과를 기여한 만큼 나눠 갖는 그런 정상적인 세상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이상한 거 있어요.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시간을 일하고 똑같은 결과를 만들었는데 비정규직이라는 이유로 월급을 적게 줘요. 여자라는 이유로 월급 적게 줘요. 이거 말이 됩니까?
이런 불평등, 불공정을 우리가 더 이상 방치하면 정상적으로 성장 발전할 수가 없어요. 이런 불합리한 시스템을 가지고는 국제 경쟁을, 글로벌 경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대한민국이 균형 성장을 해야 돼요. 전에는 대한민국의 자원과 기회가 한정돼 있으니까 요거를 골고루 나누면 다 흩어진다. 그러니까 서울에 몰빵하자, 경상도에 몰빵하자, 몇몇 기업들한테 몰빵하자, 그리고 몇몇 사람들한테 몰빵하자. 이래가지고 처음에는 효과가 있었죠. 불균형 성장 전략. 그래서 대한민국이 아주 빠르게 압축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몰빵해가지고 대학 보내고 거기다 재산 물려주고 막 다 몰아줬더니 장남이 돈 좀 벌어가지고 전에는 둘째, 셋째, 막내한테 좀 나눠주더니 요새는 지 혼자 싹 독식을 하고 있어요. 더 이상 장남한테 다 몰빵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하면 둘째, 셋째, 넷째, 막내가 기회를 잃어가지고 손가락 빨고 있어서 그 사회의 자원과 기회가 효율을 발휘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저성장으로 점점 나빠지는 겁니다. 성장하지 못해요. 이제 앞으로는 지속적으로 성장하려면 이제 불균형 성장 전략, 몰빵 전략을 이제 버리고 모두에게 공정한 기회를 누리게 해줘야 된다. 지방도 서울만큼 투자하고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도 벤처기업도 스타트업도 지원하고 보호해주고 힘없는 비정규직, 알바, 여성 이런 데도 더 보호해주고 그래서 모두가 공정한 기회를 누리게 해야 그래 열심히 일하고 효율도 생기고 사회가 활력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이제 정상적인 사회로 갑시다. 그러려면 첫 번째 넘어야 될 벽이 있어요. 이 비정상을 이용해서 특별히 혜택 보던 집단이 있어요. 특별히 법을 어겨서 이익 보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중에 대표 선수 1번 윤석열. 맞습니까? 국민의힘.